에어 디자이너에다가 구축 아파트를 맡겨주실 때 좀 인테리어 폐기 철거할 때 같이 해주시면 무상으로 진행할 수 있다. 자, 일단 구축 아파트에 대해서 공사를 어떻게 하는가, 우리 집이 구축 아파트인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상담에서 되게 많이 나왔던 질문들인데 최대한 고객님들이 이제 이해하실 수 있게 저희가 좀 안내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트리지움이라는 이제 송파구의 트리지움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이제 이천칠 년에 준공한 아파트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시공을 들어갔는데 타입은 이제 쓰리 베이에 이제 건너방 이렇게 작은 방까지 있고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좀 진행을 하는 현장이에요. 일단 여기가 안방인 사진이, 안방인 현장의 사진이고요. 단내림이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배관 같은 거를 좀 저희가 작업을 해놓고 기기 자리를 타공을 좀 해놓은 상태고요. 이제 이게 마감이 되면은 박스가 이만치 내려오겠죠. 윗집 바닥, 저희 집 천장인 거죠. 이 콘크리트에서 백팔십 밀리미터에서 이백 밀리미터까지도 내려옵니다. 이 공간이 나와줘야 실내기가 달릴 수가 있어요. 달리고 매립이 되고 마지막에 설치가 될 거다. 작은 방 사진입니다. 두 가지예요. 왜 여기는 이만치 천장을, 기존 천장을 철거를 했고 왜 여기 같은 경우는 이만치밖에 안 했냐. 배관이 여기서 끝난 거예요. 더 옆으로 갈 게 없어요. 갈 게 없어가지고 여기는 아까처럼 똑같이 이만치 단내림을 진행을 할 거고요. 이 커튼 다는 곳, 커튼 박스라고 하죠. 커튼 박스에서 여기 이 단내림 폭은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기기가 오십 센티미터거든요. 오십 센티미터인데 앞뒤로 왜 여유를 주냐? 배관이 앞뒤로 이렇게 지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여유가 필요해서 칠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단내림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시 여기서 분지관이라는 부품을 써서 옆방도 넘어가야 되고 이 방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좀 넓게 타공을 한 사례죠. 그래서 왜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드릴 때, 견적할 때 설명을 드릴 때 이 타공한 폐기물이 엄청 많이 나와요. 자루로 치면은 한 대여섯 자루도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S사나 L사나 공홈 들어가시다 보면은 시스템 에어컨에 대해서 설치비 단가표가 나오는데 천장을 부분적으로 철거를 해야 되는 곳들 금액을 추가적으로 받습니다. 근데 저희는 무상으로 진행하되 이 폐기물은 어차피 인테리어 진행하니까 좀 치워주십시오. 그래서 저희 에어 디자이너에다가 구축 아파트를 맡겨주실 때 좀 인테리어 폐기 철거할 때 같이 해주시면 무상으로 진행할 수 있다. 이제 가장 중요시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이 부품이 분기관이라는 부품입니다. 그래서 보온을 잘 했는가, 그리고 이 검은색으로 보이는 거 있죠? 이게 이제 발포 보온재, 이피디엠이라는 보온재입니다. 근데 이거를 사용하는 팀장님도 있고 안 하는 팀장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조사 측에서도 이제 강력하게 이 배관을 처음에 쓰라고 했으나, 단배관의 경우에 이, 이 보온재를 쓰라고 했으나 요즘은 그렇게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다 보니까 단열재 규격이랑 이런 거는 제품 스펙표가 또 새로 나온 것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승인 자재랑 감리에 어긋나는 자재를 쓰지는 않는다. 그리고 배관 지나가는 길마다 고정을 다 한 번씩 해줍니다. 배관이 좀 처질 것 같거나 뭐 물이 안 나갈 것 같으면은 행거를 잡으면은 높이가 높아져요. 최대한 기존 천장 레벨을 좀 살리고자 이 새들이라는 철로 구배를 잡아주고 배관이 처지지 않게 나중에 고정을 좀 시켜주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거실로 보이네요. 이제 여기가 아마 기기 자리가 들어갈 거고요. 그러고 나서 이게 배관이 거실 거 냉매 배관입니다. 거실 거 냉매 배관 여기서 분지관을 써가지고서는 이렇게 뽑아 놓은 걸로. 그리고 원래 여기가 이제 실외기 놓는 공간인데 이제 기존의 투인원 매립 배관, 매립 배관이 있고 여기가 에어컨 전용 차단기에서 나온 분전함에서 나온 코드, 처음에는 코드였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투인원에서 실외기의 사마령 뭐 시스템 에어컨으로 변경이 되다 보니까 용량을 늘려야 돼서 분전함에서부터 여기까지 온 매립선 이 점 오 스퀘어였는데 사 스퀘어로 배선을 용량에 맞춰서 변경을 하고, 거기서 또 이렇게 끌고 나가서 실외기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될 수 있게끔 저희가 포설 작업을 해놓은 사진이고요. 이제 이 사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기 공사를 한 부분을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배선 굵기 보면은 이 옆에 있는 빨간색, 노란색, 흰 색깔 배선보다는 이 검은색이 더 굵어요. 정확하게 사 점 영 스퀘어, 사 스퀘어라고 저희가 거의 이야기들을 하는데 전선 굵기입니다. 굵기. 그래서 기존에는 이 점 오 스퀘어 좀 얇은, 근데 얘보다 일 점 오 밀리미터가 더 굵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 스퀘어라는 배선을 저희가 포설 작업을 하고 차단기까지 삼십 암페어로 좀 변경해 놨다, 이렇게 좀 봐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공사, 전기공사를 하다 보면은 고객님들이 전기공사 비용이 왜 이렇게 비싸냐, 기존의 이 점 오 스퀘어 배선을 잡아 빼고 다시 넣어야 되는, 이거를 빼내고 다시 넣는 작업이 엄청 힘들다. 아마 전기 공사하시는 전기팀들도 되게 힘들어, 힘든 작업인 거를 충분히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기공사 비용을 이제 어느 정도로 좀 측정을 해서 받고 있다, 그렇게 알아주셨으면 좀 좋겠고요. 실외기 놓는 공간이 없는 현장에는 이렇게 외부 앵글을 사용을 합니다. 고강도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서는 앵글을 이렇게 외부에 설치를 해서 고정을 해놓고 배관 같은 것도 이제 내부에서 밖으로 나갔으니까 마감 테이프도 정확하게 다 감아주고 그렇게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배관 작업이 다 끝나면은 목공 작업을 하다가 못을, 못에 박힐 수도 있고 배관이 터질 수도 있고 찌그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질소라는 거를 기미를 해가지고서는 저희가 게이지를 맞춰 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품 설치를 갔을 때 이게 떨어져 있다. 그럼 체크를 해서 원인이 뭔지, 어디서 터졌는지, 어디서 질소가 샜는지 체크를 하겠죠. 저희가 찾겠죠. 그래서 단배관으로 시공을 한다, 뭐 다배관으로 시공한다, 다배관이 더 가스가 안 새지 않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전혀 무관합니다. 다배관도 용접을 하고요, 단배관도 용접을 다배관보다 더 많이 하지만 질소라는 거를 기미를 해놓기 때문에 나중에 가스가 샌다 안 샌다, 뭐 배관에 대한 에이에스가 나온다 안 나온다, 이 질소라는 거를 저희가 믿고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보이는 파이프가 에어컨 드레인 파이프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배수구에다가 이제 방류를 시켜 놓는 거죠. 그러고 인테리어가 거의 다 끝날 때쯤 되면은 이렇게 발코니에다가는 탄성 코트나 이제 페인트를 좀 뿌리게 됩니다. 그래 놓고 이제 저희가 이 끝부분은 뭐 유가가 위치가 변경될 수도 있고 모양이 변경될 수도 있어 가지고 끝에는 지금 안 묻어 있는 게 좀 보이실 겁니다, 아마. 사실 이 부분으로 고객님들이 아니 할 때 해놓지, 진작에 해놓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는 한데, 이 단이 올라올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저희가 딱 붙여놓으면 이 배수구 청소하는 것도 어려울 수도 있고 너무 높이 띄워놓으면은 물이 중간에 타고 흘러가지고 이런 곳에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나중에 정확하게 좀 맞춰드리는 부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배관 작업이 전체적으로 끝나면은 뭐 목공 끝나고 도배 끝나고 나서 이게 이렇게 단내림이 되는 거예요. 단내림이 되고 제품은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사진은 무엇이냐, 실내기랑 실외기랑 연결된 배관에서 공기가 들어가면 공기 자체가 수분이기 때문에 냉매가 돌았을 때 수분이 얼 수도 있습니다. 얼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방지하고자 진공 펌프를 사용해서 배관에 대해서, 기계에 대해서 진공인 상태를 만들고 그 진공에 대한 수치를 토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영 점 이공육까지라는 토르, 그러니까 영 점 오백대까지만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그래도 진공이 제대로 된 상태다라고 좀 볼 수 있는 토르 게이지 사진인데, 이 정도까지 진공 상태를 만들었다. 그래서 영 점 오 미만이니까 좀 이제 냉매를 넣거나 냉매를 풀거나 이제 시운전을 해도 문제가 없다. 그러고 나서 저희가 시운전을 돌릴 때 실내기에서 온도 게이지를 좀 체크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영하 사 점 육 도의 바람이 좀 나오고 있다. 근데 이 시운전은 <laughs> 겨울에 좀 진행한 겁니다. 여름에는 찍어봐야 절대 이렇게 못 나옵니다. 여름에 시운전을 했을 때는 한 십사 도, 십삼 도, 뭐 많게는 뭐 십육 도, 칠 도까지도 나오기는 합니다. 영하에 대한 온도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만큼 좀 차가운 바람이 잘 나오고 있다. 어, 이 사진을 보면은 이제 단내림이 다 완성이 되고 설치가 완료된 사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일단은 구축 아파트에 대해서 어떻게 배관 작업을 진행하는가, 제품 설치를 또 어느 시점에 좀 들어가는가, 이렇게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구축 아파트들 인테리어를 시작을 하면은 뭐 내부 철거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인테리어 팀에서. 그래서 내부 철거가 끝나고 나면은 에어컨 배관 작업이 먼저 들어가고, 이 차적으로는 공사가 거의 다 끝날 때쯤 이제 도배를 진행을 하실 텐데, 도배가 끝나고 그러고 나서 에어컨 제품 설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축 아파트들은 좀 두 번에 나눠서 현장을 들어갑니다. 단가표에도 써놨다시피 준공 뭐 칠 년, 팔 년 미만 신축급 아파트들, 당연히 하루 만에 끝내는 신축 아파트들보다는 구축 아파트들은 이렇게 두 번이라는 공정을 좀 나눠서 들어가야 됩니다. 금액이 인건비가 두 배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뭐 인테리어 기간이 거의 한 달에서 뭐 오 주, 육 주까지도 길어지는 현장이 있지만 그 공정에 맞춰가서 들어가줘야 되는 공정이다 보니까 금액에 대해서 인건비가 추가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안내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뭐 구축 아파트에 대해서 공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시스템에어컨 공사가. 근데 이제 구축 아파트인데 살면서도 거-, 공사 가능한가? 근데 방금 이제 사진들을 좀 보셨다시피 살면서 공사가 많이 어렵습니다. 에어컨 배관 작업, 목공 작업 이틀, 도배 작업, 제품 설치, 그래서 오 일 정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살면서 오 일 정도 집을 비울 수도 없고 오 일 정도 뭐 보양을 계속 해놓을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현실적으로 거주 중에는 구축 아파트 공사가 단내림까지는 많이 힘들다. 그렇게 팀을 찾기도 좀 어려우실 거고 업체 찾기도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공사가 또 간단하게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은 되게 철거할 것도 먼지 날 것도 엄청 많은 작업입니다. 그래서 구축 아파트는 이렇게 진행이 된다 라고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었었고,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섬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공사에 대한 부분이 엄청 장르가 많습니다. 벽걸이도 있고 스탠드도 있고 어떻게 설치를 하게 되는가, 어떠한 부분이 궁금한가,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신다면은 저희가 컨텐츠를 좀 잘 만들어 가지고서는 그 부분들을 좀 궁금증을 좀 해소를 시켜드릴 수 있는 영상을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